오늘 저, 오늘 저가 열다섯 문제 수학을 원래 잘하는데 진짜 다 맞았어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다섯 문제 더 잘하면, 다 맞으면 진짜 저 수학 진짜 잘하는 높은 이로 전국 수학 추천한대요. 근데 저 다섯 문제 또 다섯 문제 맞춰가지고 그거 추천해준대요, 진짜. 오늘은 먹방을 해볼까요? 새로 나온 거. 아까 그 망고 마카롱 젤리도 먹으면서 왔거든요. 저희 마트 그 거기 샀는데 거기가 어, 처음 가봤는데 어, 또 제대로 막 다시 음식을 채운다 해서 오늘 처음 오늘 오픈한 거예요. 먼저 소개할 거는 먹어볼 거는 이거입니다. 칸초가 아주 검정색으로 나오셨 나왔더라고요. 칸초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마이크까지 여기 있어가지고 들리시나요? 여기 들려요? 여기 보이죠? 연결했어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냄새는 놀랄 것 같긴 한데 요플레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좀 더 갈색이죠? 그림도 정말 진해요. 보이시죠? 음, 안에 흰색 있어요. 맛있어요, 여러분들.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한, 안 먹어보신 거 궁금하시니까 꼭 사서 한 번씩 먹어보세요. 그림이 다 똑같아요, 그래도. 음, 맛있어. 너무 맛있는데? 봐봐요, 여러분들.
제가 학교에서 다음 주에 시험을 보는데 받아쓰기. 응, 저 워낙 학교에서는 받아, 받아쓰기 진짜 잘해요. 오늘도 백 점 맞았고 여자애들 저 빼고, 저 빼고 다 리을 똑바로 쓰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저는 그런 말 한 개도 없었어요. 저 진짜 받아쓰기 잘 써요. 어디 보이시나요? 이제 다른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단무지 젤리. 이건 조금 맛이 조금 이럴 것 같아요. 제가 단무지는 싫어했는데 떡볶이나 아니 라면 같 어, 짜장면 라면 먹 같은 거 먹을 때 진짜 좋아해요. 이건. 조금 냄새가 냄새부터 시큼한 냄새가 나네요. 짜잔. 모양도 레몬 같죠? 이게 훨씬 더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요. 훨씬은 아니고 조금 맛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네요. 레몬 깨물 자국. 저 우리 엄마 방이 서재거든요. 근데 서재 옆에 보면 방 문이 또 있어요. 거기 열면 테라스, 조금 작은데 테라스가 있어요. 진짜예요. 처음 건 또 이렇게 생겼네요. 보이시나요?
먹고 싶으면 먹어봐도 돼요. 이거 추천할게요. 이것도 추천. 제가 생각한 맛보다 훨씬 맛있네요. 짜잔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이거 장난이니까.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된 아파트라서 윗집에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이것만 다 먹고 좀 카메라 좀요. 하연 선생님, 저기 카메라 이 분 후, 한 일, 이 분쯤 뒤에 끌 거거든요. 조심, 조심, 아, 준비해주세요. 여러분, 여러분 여기까지. 안녕.